섬진강이 굽어보는 짜릿하고 신비한 잔도길 용궐산 하늘길로 떠나봅니다.
섬진강이 흐르는 용궐산으로 출발합니다.
합창단인데 완전히.
그러니까.
다양한 새들이 산다. <laughs>
하늘길 입장료는 사천 원인데 이천 원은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다시 돌려줍니다.
초입 등산로는 제법 가파라서 숨이 차오르지만 긴 거리는 아니라서 오를만 합니다. 절벽 단면에 붙여놓은 잔도길 진입하고 나면 바위 절벽 아래로 섬진강이 굽어 흐르는 경치가 장관입니다.
두 시간 정도 트레킹이지만 옷이 땀으로 다 젖었네요.
매표하고 받은 지역 상품권으로 오디 사서 드시는 마눌님, 하하.
강view보다 당산나무 view가 더 멋있다.
어, 저 뿌리 좀 봐.
어. 어.
어, 못 떨어진다.